아, 기다려. 다 분해하지 말고 그 강화했던 거 분해하면 안 되지. 아니 분해하지 마, 분해하지 마, 제발.
유하, 연하. 메이플 코어 강화하면서 힐링할 거예요. 직업 아델인데 나는 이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냥 이 게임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여러분 한번 공부를 다시 해볼게요. 자, 코어 강화란 코어 gemstone을 까서 나오는 강화 코어들로 스킬을 강화하는 것이며 코어 gemstone을 까면 코어가 세 종류로 나와요, 주인님. 코어 gemstone 우클릭해서 다 까고 개클릭하면 돼요. 까서 나온 강화 코어의 스킬 중에 아래 스킬 중 3개가 같이 있는 강화 코어를 찾으세요. 아, 머리 터질 것 같누. 난 까볼까? 알았어. 지금 0이거든. 아, 요정. 획득 스킬 목록이라는데 세 줄 코어를 찾으라고? 아, 검색해서 찾아야 돼요? 세 줄 코어라고 검색하면 욕할 거지. 그러니까 divide order territory 다 들어가 있는 거 있어. 이거 쓰면 돼? 이걸 강화해요? Order? Order Order grave. 오, 아, 세 번째 줄 제일 왼쪽 이거요? Order blossom territory. 어, 그러네? 사실 제가 이거 아직 이해를 못해서 유튜브 영상을 봐요.
일단 아들의 코어 강화는 1, 2, 3.
스킬 코어를 일단 강화하세요. 아, 강화하기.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일도 모르지만 릴카님 방송이라 보는 일이니.
저도 제가 무슨 말하는지 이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일단 첫 선생님부터 한번 모셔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그 직업은 어떻게 되시고 몇 레벨이시죠?
아, 예. 네. 아, 직업 아델이고 200, 지금 235예요.
네네. 네네.
지금 밥 먹다가 체할 뻔했어요.
아, 좀 힘들죠?
답답해서.
네, 저도 좀 답답하네요. 네네.
우선 제가 알려드리는 것부터 코어를 분해를 하시면 돼요.
네네. 아, 분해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얘네? 이 녀석들?
아니요. 네, 걔 밑에 4개를 잠시만요.
이렇게 네 개? 사람들이 막 싸워요.
나대지 말라고 하세요. 가만히 있으라고 하세요. 맞아요. 제가 맞아요. 네. 아, 저게 로프 커넥트가 강화를 하면 할수록 all stat이 조금 올라가는데 릴카님이 신경 쓸 만큼 그 수치가 아니에요.
에, 에. 에, 에.
그냥 저거는 강화해서 다른 코어에 투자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네. 아, 네.
그리고 다음 걸 갈게요. 계단처럼 보이는 4개 있죠. 그거 눌러서 가세요.
예, 예, 이 녀석들?
네.
갈아요?
네, 가세요.
오케이.
계단만 가세요.
갈았어요?
두 개만 분해하세요.
네. 군요.
네, 한 개만 남겨두면 돼요.
오케이.
필요 없어요.
역시 화난 쓰레기.
갈아주세요.
오케이. 분해.
네, 세 개 남은 거는 슬컴뱃이라고 스킬을 한 단계 올려주는 스킬이거든요.
네.
근데 강화하시는 분들은 강화를 하시더라고요.
사람들 노필요, 노쓸모, 갈아요, 갈아요가 약간 좀,
아, 그래요? 아, 그럼 하나 남겨두고 갈죠, 우선. 네, 하나 남겨둘 만한 것 같아요.
아, 릴카스펙의 무쓸모. 알았다, 고맙다. 노스펙. 오, 되게 많이 갈 수 있네요. 가는 거예요? 9개.
그 되게 많은 거 중에서 지금 천사 모양 있잖아요. 그거는 다른 스킬이에요. 아, 갈았네요.
중요한 거였나요?
중요하지 않아요.
쓰레기라고 말해줘요, 빨리.
아, 쓰레기예요.
아, 고마워요.
안 써요. 믿으세요.
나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나이 27살입니다.
솔찬이 있네요.
네, 솔찬이 있어요.
아, 그래도 4살 어리니까 반말해도 돼요?
네, 편하게 하세요.
야, 그 다음에 뭐 해?
이제 다 쓰는 스킬밖에 안 남았어요. 페이지를 맨 뒤쪽으로 가보세요. 보라색 코어가 있을 거거든요.
있어.
그거는 그냥 싹 다 갈면 돼요.
오케이, 특수코어 다 버렸어. 뿅.
저 심볼을 쓸만한 holy symbol을 다 강화하세요. 우클릭하면 될 거거든요.
얘였나? 얘였나? 쓸만한 얘를 강화하기? 그래서 얘 똑같은 걸로 다 강화하면 되는 거야?
네. 네, 다 강화하시면 돼요.
오케이, <laughs> 강화할게.
네, 강화하세요. 믿고 하세요, 그냥.
믿는다?
네, 그냥 바로바로 하세요.
믿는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좀.
나 좀 의심이 많은 편이라. 강화해? 이거? 이것도?
네, 강화하시면 돼요.
오케이.
천천히 하세요.
이러다가 실수할 것 같은데.
네, 다 강화하면 돼요. 근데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럼 우선 기본 스킬을 조금 강화할게요. 지금 한 개 장착되어 있는 기본 스킬 있죠. 그거 보시면 Divide, Order, Territory가 있잖아요. 위에 이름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명명과 영역의 divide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이건 divide core인 거예요. Divide. Divide core는 하나밖에 못 써요. Divide를 두 개를 써야 되거든요, 우리가 지금. 근데 보면 divide 스킬 말고 order랑 territory 중에 코어 중에
두 줄이나 세 줄에 divide가 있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네네.
그러니까 중첩돼서 다 두 개씩 들어가야 되는데 첫 줄에 똑같이 들어가면 중복이 안 되니까 divide가 첫 줄에 있든 둘째 줄이나 셋째 줄에 있는 다른 거랑 조합해서 12개가 다 맞아 떨어지게 만들어야 된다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미쳤네. 이 게임 왜 이렇게 돈을 힘들게 벌어. 진짜 짜증. 아, 그래서?
근데 Order, Divide, Territory 이렇게 들어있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Order Territory Divide 있다.
그러면 그거를 다 강화하시면 돼요. 우선 풀 강화, 그러니까 코어 한 칸당 풀 강화가 25렙이거든요. 두 개가 합쳐지면 25렙, 25렙에서 50렙이겠죠?
야, 13등급 됐어.
Blossom Creation Shard가 들어있는 걸 찾으세요.
Blossom?
Blossom Creation. 있어!
네, 진정하시고요.
세상에. 아,
하나로 다 할 수 있을걸요? 그냥 변신에 동시에 할 수 있을걸요? 혹시 실수 안 했죠?
맞아.
제가 지금 감자튀김 먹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못 봤는데.
이거 회색만 하면 돼? 파란 건 남긴다?
네, 파란 거 남기세요.
응, 다 분해하고 이제 나머지 까면 될.
아, 기다려. 다 분해하지 말고 그 강화했던 거 분해하면 안 되지. 아니, 분해하지 마, 분해하지 마, 제발. 안 했겠지? 안 했겠지? 안 했겠지? 안 했겠지?
아, 이거 분해했으면 유튜브 각?
유튜브가 아니고 그냥 아프리카에서 끝났죠. 아프리카 선에서 정리했죠. 시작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잠시만. 팡이언님 500개 감사합니다.
릴카님이 메이플을 크크크.
그 메이플의 대가 맞으세요? 시청자님 근데 아이디가 차둘이었나요?
네.
둘이야, 너 혹시 팡이님 알아?
아, 정말 너무 좋아하죠.
아, 진짜? 팡이님한테 하고 싶은 한마디 해줄래?
그 정도까지 하고 싶은 말은 없는데.
아, 그래? 아, 약간 샤이 팬이래요.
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혹시 너 듀팡이라고 알아?
오케이, 오케이. 주팡이요? 주팡 존버?
좀 우결을 좋아해가지고. 메이플 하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거야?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본인만 모르고 있다고 송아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팡이 오빠는 자기만 두단 언니를 좋아하는 걸 모르고 있다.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우선 그냥 숫자가 올라가져 있는.
하게 감사합니다. 송하영님도 뭐야, 이분도 팡이님의 그녀예요? 바람둥이에요? 아닌가?
아닙니다. 저 친추해주세요.
네, 강화 재료가 없으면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하트 하트.
이해심 넓고.
애인이요.
애인이라고? 아이디가? 왜 애인이세요? 아, 약간 좀 공격적이었나? 네, 얘 안드로이드는 남친이에요. 좀 없어 보였다.
님은 그 손이 몇신이었잖아요.
아, 릴카님. 아, 감사합니다, 성원님.
릴카님의 애인이.
아, 예, 제 쓸만한,
네, 다 가세요. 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안 쓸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나,
어드밴스 또 그냥 다 갈아버려요.
약간 지친 거 같은데?
근데 코어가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길어져요.
아, 그래도 좀 설명 되게 잘한 거 같은데?
<laughs>
아, 이거는 상당히 자기 자신에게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
네, 루인 강화하시면 돼요.
잘 가르쳐 주셨어. 이것도 하면 되나? 인피니트?
네.
그 다음에 앞에 내가 중요한 걔네들만 다 강화하고 나머지는 갈면 되는 거지.
네, 맞아요. 맞는데 실수하면 안 돼요.
아,
근데 이렇게 해도 아마 좀 부족해서 더 까야 될 수도 있어요.
너는 원래부터 스카니아였어, 둘이야?
저는 스카이 아니에요. 저는 베라섭이라고.
서버 이름만 예뻐요, 베라는? 그렇다는데 팡이오님이?
실수하시네요. 5천만 베라인이 보고 있습니다, 팡이님.
일단은 다 했어. 이제 나머지 다 갈면 되는 거지.
잠시만요. 진짜 다 강화하셨어요?
응.
한 번 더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얘 없고. 아,
아니죠, 네 번째.
응. 코어 강화 이거 그럼 다 지우면 1차는 된 거네. 그리고 추가로 더 뽑아서 25강 다 만들면 되는 거야?
그죠? 우선 인피니티를 다 강화해야 되거든요. 제작 모드 가세요. 인피니티가 보일 거예요. 제작하시면 돼요. 우선 15개만 제작할게요.
인피니트 15개 만들었어.
이제 강화하세요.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증식했어.
네, 만든 거예요. 아까 우리가 다 갈았던 것들이 조각이 돼서 새로 만든 거예요.
아, 오, 개복잡해.
우선 다시
잠시만, 나 길드 제의 받았어. 이거 가입 신청하면 돼? 이러면 돼?
네, 하면 이제 좀 승인을 하면, 그러면 오늘 코어 강화는 여기까지만 하고, 저 코어 조각을 남겨놓고 다음에 코어를 까고 기본 스킬을 만렙 다 찍고 남은 코어로, 네, 남은 코어 조각들로 각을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혼자가 아닌다. 일단 킵. 응, 응. 이거 다 25. 오케이, 고마워. 다음에 또 부를 거니까 그때 보자.
어떻게 부르시죠, 근데?
일단 디코에다가 내가 미리